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찾아온 여행생각 먹방이입니다. 어느덧 찬바람이 가슴을 훑고 지나가는 겨울이 왔는데요. 추운 겨울 마음과 배를 동시에 녹여줄 곳을 찾다 도착한 이곳은 영덕 강구항에 위치한 대게 전문점 대게 좋은 날입니다. 가게에 들어서자마자 20년 노하우의 일식 주방장님 입소문 타고 온 연예인들 사인이 반겨졌는데요. 속이 꽉 찬 박달대게만을 고집하는 대게 좋은 날답게 싱싱한 대게는 주문이 들어가자마자 힘 좋고 튼실한 놈으로만 골라 이렇게 바로 쪄주셨습니다. 사장님께서 매일 아침 일찍 좋은 대게를 구매하기 위해 하루도 거르지 않고 경매에 참여하신다고 하니 대게 좋은 건 뭐 말할 필요도 없겠죠? 잘 쪄진 대게는 먹기 좋게 손질까지 마치면 등장만으로 입이 떡 벌어지는 랍스타 대게 풀코스 요리 세트 등장이요! 랍스타 코스 요리를 먹으면 생선회와 랍스타 꼬리회, 물회, 초밥까지 즐길 수 있고 대게 코스 요리에도 생선회와 대게 다리회, 초밥, 물회가 나온다는 그야말로 경이로운 구성! 아니 이게 다 뭐야! 대게 좋은 날 정말 벽이 느껴진다. 완벽. 수율 좋은 영덕대게는 그냥 슥슥 긁어내기만 했는데 푸짐한 대게살이 톡 하고 빠져나오고 치즈와 함께 고소한 맛이 일품인 대게 버터구이부터 바삭한 식감이 일품인 대게 튀김까지. 아, 떠올리기만 해도 군침이 절로 도는데요. 눈꽃 모양의 대게회도 이렇게 발라져 나오는데 초장과 간장에 취향 따라 찍어 먹으니 입안에서 살살 녹더라고요. 랍스타를 통째로 버터와 함께 구워낸 랍스타 버터구이는 고소하고 달콤한 맛이 입맛을 더욱 돋우고 모듬회와 랍스터 꼬리회에 각종 해산물까지 한 번에 즐길 수도 있었는데요. 쫀득하고 고소한 맛이 일품인 랍스터회, 회 먹기 딱 좋은 계절 겨울에 먹는 제철회, 푸짐한 생선회를 넣어 잘 섞어주면 새콤달콤한 맛이 매력적인 물회까지. 이게 다가 아니죠. 대게살 잔뜩 올려 김치와 함께 먹는 게장볶음밥은 오늘의 하이라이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마무리는 역시 되게 되게 맛있는 대게라면이죠. 시원한 국물로 속 한번 풀어주면 오늘 식사 끝!
대게 좋은 날은 가까운 거리는 픽업까지 가능해 뚜벅이들에게도, 또 단독룸이 있어 오붓한 시간을 즐기는 가족들에게도 안성맞춤인 식당이었는데요. 같은 건물에 숙박업도 하셔서 식사와 숙박을 동시에 해결할 수 있는 만능 음식점이었습니다. 거기에 청결함과 친절함까지 두루 느낄 수 있으니 영덕 현지인 추천 맛집이라는 게 절로 느껴지더라고요. 도매 가격으로 전국 택배와 포장 판매도 하시기 때문에 집에서도 저렴하게 맛 좋은 대게를 맛볼 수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 밖에도 대게를 드시면 전국 숙박업소 50여 곳에서 이용 가능한 숙박 이용권까지 증정한다고 하니 대게가 되게 되게 먹고 싶은 날, 영덕 대게 좋은 날에서 맛있는 대게 코스 요리도 즐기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행복한 시간도 보내시는 건 어떨까요? 더 많은 맛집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